동짓날에는 우주의 운행이 이렇게 아주 크게 바뀌는데, 이런 날에는 기도를 하시든지 어떤 수련을 하시든지 하늘에 천제를 지낸다든지 중요하고 성스러운 의식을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천부경이라든지 삼일신고 어떤 것이 되어도 좋습니다. 각자의 어떤 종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신념에 따라서 천부경을 외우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 우주의 운행의 흐름에 동화시켜서 광명이 새로 시작되는 기운을 받으신다면 좋지 않겠는가. 단군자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며칠 뒤면 중요한 날인데요. 바로 동지라는 날이 다가옵니다. 한번 우리 단군 자손들이 짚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하겠다. 우리가 얼마나 이 중요한 것을 잊고 사는지 한번 상기하고 또 그것을 아시는 분들이라도 기리고 기념을 하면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동지는 아주 뜻깊은 날이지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 년 중에 밤이 가장 길고 어둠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그 정점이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있는 날을 동짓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십이일 오전 열두 시 오십구 분, 그래서 올해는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짓날이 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에 되는 때도 있고 이십이일에 되는 때도 있고, 그런데 이 동짓날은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사실은 전 세계에서 이 동짓날을 기념을 했습니다. 대축제로 기념을 했지요. 그리고 하늘에 하느님께 제사를 지내고, 또 서양에서도 이 로마에서는 축제날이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 동짓날이 지금은 다 잊혀졌습니다. 다 잊혀지고 그나마 우리나라의 사찰에서 동짓날을 기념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에 반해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되지요. 이 크리스마스는 즐거운 대축제로 어떤 종교를 넘어서서 이렇게 벌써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조금 씁쓸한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이에요. 조금 예민한 얘기를 해보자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생신이었다는 얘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십이월 이십오일을 탄신일로 기념을 해왔는가? 그 역사는 비교적 길지요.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이스라엘에서 탄생을 했지만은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로마의 국교로 채택이 되면서 삼백십삼 년인가요? 콘스탄티누스 대제에 의해서 로마의 공식적인 종교로서 이것이 자리를 잡게 되고, 그로부터 이제 한 사십 년 뒤인 삼백오십 년경에 교황에 의해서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생신이다, 그냥 정해져 버린 거예요. 어떤 근거는 없는데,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원래 로마의 태양신을 기리는 그 축제날이었다. 태양신의 이름이 미트라라고 그래요. 페르시아에도 태양신 사상이 있죠. 페르시아가 지금에는 이란이죠. 이란이 이슬람 국가인데 한때는 불교 국가였어요. 그래서 이 페르시아의 태양신 사상, 이것이 이제 겹쳐지면서 불교의 미륵 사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미륵이라는 이 이름도 태양신의 이 미트라에서 왔다라고 보는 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로마에서 태양신의 축제, 태양신의 부활을 뜻하던 십이월 이십오일, 그러나 이 날짜가 약간 좀 차이가 있잖아요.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러죠. 이십사, 이십오일이 결국에는 동짓날이었을 것이다. 결국에는 동짓날을 기념하던 그 날이 태양과 같은 그런 존재가 누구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그 메시아와 이제 결합이 돼서 그럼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그래서 삼백오십 년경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아무런 이의제기 없이 예수님 생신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된 것이지요. 우리 태양신 하니까 환인, 환웅 할아버지가 생각이 나는데, 환인, 환웅 할 때 그 환자에도 태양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태양처럼 밝은 존재다. 바로 우리의 선조들이었다는 것이죠. 동짓날은 과학적으로 또 우리 전통적으로 계산을 해봐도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어떤 해에는 이십일일, 어떤 해에는 이십이일 이렇게 되는데, 이 동짓날은 다 잊어버리고 겨우 절에 가야 팥죽 끓여서 같이 드시고, 가정에서도 하는 가정이 아직까지 있긴 하지만 이제 많이들 그런 문화가 사라졌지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산타클로스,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이브, 문화라고 하는 것은 옳고 그름이 사실 없죠. 팬덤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되는 것인데, 결국에는 뭐 불교가 힘이 없고 또 우리나라 전통 종교도 사실은 힘이 없고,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자리매김을 한 것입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면서도 참 묘한 감성을 느낍니다. 성탄목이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성스러운 나무인 거죠. 근데 성스러운 나무 하면은 우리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마을 앞에 있는 당산나무, 성황목, 우리나라에는 곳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동 하회마을에 가보시면은 볼 수가 있는데, 마을 정중앙에 아주 큰 그런 당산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금줄도 걸어놓고 소원지도 걸어놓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일본에 가도 있고요. 우리나라 대대로 있었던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큰 나무를 성스러운 나무로 보는 문화, 그리고 그 나무를 장식을 하는, 옛날에는 이제 오방색 천으로 장식을 하기도 하고 또 금줄로 장식을 하기도 하고, 이것은 미신으로 치부가 되고 귀신이 나올 것 같고 이런 이미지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덮어쓰여졌고, 크리스마스 트리는 아주 현대적이고 너무나 나이스하고 뭔가 시대를 선도해 나가는 뭐 이런 사람들의 이미지, 미디어를 통해서 이미지화돼서 어느샌가 우리의 의식 속에 벌써 자리를 잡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명동 한가운데 가도 성탄목이 딱 자리를 잡고 있고, 서울시청 앞에 가도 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각 도시마다 있습니다. 오방색 천을 걸고 금줄을 걸면 미신이고, 반짝이를 걸고 전등을 걸고 하면 현대적이고 시대를 앞서 나가는 느낌, 좀 여러 가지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동지의 현대화가 정말 필요하지 않겠는가. 우수한 문화기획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동지를 잘 살려볼 수는 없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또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이 성황목도 이제 오방색 천만 걸지 말고 우리도 좀 반짝이도 걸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전등도 걸고 이렇게 하면서 원래 그 크리스마스 트리의 원조가 우리나라의 성황목이었다라는 것도 한번 새롭게 재창조를 해서 하면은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동짓날이 어떤 상징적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일 년에 한 번 그 날 우주의 운행이 바뀌는 것입니다. 부도지 강의할 때도 마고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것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우리 단군조선 시대 이전에 우리의 달력이 어땠었는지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영상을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바로 마고력에 의하면은 일월 일일이 바로 동짓날이었다는 것이죠. 부도지에 기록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동짓날에는 우주의 운행이 이렇게 아주 크게 바뀌는데, 이런 날에는 기도를 하시든지 어떤 수련을 하시든지 하늘에 천제를 지낸다든지 중요하고 성스러운 의식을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천부경이라든지 삼일신고 어떤 것이 되어도 좋습니다. 각자의 어떤 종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신념에 따라서 천부경을 외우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 우주의 운행의 흐름에 동화시켜서 광명이 새로 시작되는 기운을 받으신다면은 좋지 않겠는가. 고대인들이 괜히 동지를 중요하게 여기고 태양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축제를 하고 또 예수님까지 끌어들여서 예수님 생신으로 만들고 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그것은 이유가 있는 것이다. 이 동짓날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날은 될 수 있으면 수련을 하시라, 명상을 하시라, 기도를 하시고 천부경도 외우시면 좋고, 동짓날을 우리가 한번 수행하는 문화, 이런 문화를 만들면 참 좋지 않겠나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우리 단군자손 여러분들 동짓날 우주의 운행이 바뀌는 날 큰 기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